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마두동 강촌마을 삼 단지를 한번 가볼까요? 이 훼밀리 아파트죠. 어, 이 강촌마을에서는 조금 후발주자로 움직이던 아파트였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여기는 그 이 마두역이 걸어서 가면 한 뭐 육 분 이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위치적으로 아주 좋지요. 자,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 강촌마을도 한번 그 깊게 생각을 해보면서 현재 이 실거래 가격이라든가 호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이 훼밀리 아파트입니다. 어, 이 부분인데요. 어, 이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요 마두역이 나오죠. 이 마두역까지 한 오, 육 분 거리 이렇게 되고요. 또 이 아파트 주변에 낭민초등학교가 있고 백신중학교는 단지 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백석고등학교가 한 오 분 거리에 있죠. 그래서 아이들 그 학교 가는데 아주 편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학원 가는 이 공원길 따라서 한 육 분 정도 가면 이 부분이 그 백마마을 학원 가기 때문에, 어, 충분히 그 도보로 이동을 해서 학원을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이 아파트 이 구성도를 보면은요, 어, 오백구십 세대입니다. 그리고 구십이 년도에 입주했기 때문에 빨리 입주했죠. 어, 그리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하나, 어, 이렇게 되고, 또 이 용적률은 백팔십삼 퍼센트 적용을 받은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아파트는 사실은 세계 건설회사에서, 어, 지었는데 그냥 그 훼밀리라는 이름을 그 사용을 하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백일 평방미터를 보면 사십육 세대죠. 요거는 한 동뿐이 없습니다. 세대수도 적죠. 그래서 이제 이런 아파트는 거래량도 적고 또 가격 상승하는 것도 보면 거래량이 없다 보니까 그 가격 상승 요인도 늦게 되는 것 같은 그 환상이 되겠죠. 어, 십팔 년도에 사억 구천오백, 또 십구 년도에는 사억 칠천오백 이런 거래가 되다가 이십 년도에 육억 삼천까지 거래가 됐는데, 실상적으로 여기 이 실거래를 어, 보면 그 가격이 육억 삼천 이상이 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이 실거래가 보면 이십 년도에 세 개가 됐습니다. 사월 달에 두 개 되다가 지금 오, 육, 칠, 팔, 구 거래 하나도 안 되고 시월 달에 육억 삼천에 되고 십일, 십이 거래된 것이 없죠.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이렇게 거래량이 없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거래 실거래 금액도 낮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 이런 그 이 백일 평방미터 같은 경우 가격이 아마 지금 나오면 칠억 오천 이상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전용면적 이제 이 백삼십사 점 육칠 평방미터입니다. 이거는 이제 삼백팔십팔 세대가 되는데요. 어, 십팔 년, 십구 년도 이 실거래된 걸 보면 거의 비슷해요. 사억 구천오백, 사억 칠천오백. 그러다가 이십 년도에 칠억 오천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 꾸준하게 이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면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어느 한 구간에서 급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완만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거래량을 보니까 스물여덟 개가 됐습니다. 어, 일, 이월 달하고 삼, 사, 오월 달에는 거래가 없다가 유월 달부터 또 집중적으로 거래가 돼서 십일월 달에, 어, 칠억 오천 그 최고가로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 십일월, 구월 달까지라고 봐야 되겠죠. 이때까지는 육억 후반으로 거래가 되다가 시월 달부터 칠억 중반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 백오십삼 점 일이 평방미터입니다. 요거는 세대수가 상당히 적어요. 여덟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 평형대는 거래되는 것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 십팔 년도에 오억 사천, 그 오, 오억 사천에 하나가 되고 그 이후로는 거래된 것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백육십오 점 구구 평방미터입니다. 이건 백사십팔 세대고요. 어, 십팔 년, 십구 년도 이 실거래 가격은 거의 같네요. 육억 이천, 육억 사천. 그러다가 이십 년도, 어, 작년 하반기에 팔억까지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여덟 개가 됐네요. 어, 십일월 달에 팔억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평형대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거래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아마 지금 이제 이런 아파트들은 이제 다 십억이 넘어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아, 이거는 이제 이 일산 동구와 마두동 그 매매시장, 전세시장 강도를 보는 건데요. 어, 십이월, 그러니까 이십 년 십이월 일일 이 날짜보다 또 이십일 년 일월 요때 이 상승폭을 보니까 플러스 팔십일입니다. 그리고 마두동에는 플러스 칠십이가 되고요. 그리고 또 이월 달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어, 일월 달보다는 그 매매시장 강도가 좀 줄었죠. 동구가 플러스 이십사, 마두동이 플러스 사, 미미하게 이제 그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거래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어, 하나씩 되는 것들이 신고가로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주 매물이 너무 없습니다. 어, 전세시장도 보면 이십 년도 십이월하고 이십일 년도 일월 달을 보면, 어, 동구에는 플러스 칠십이고요. 또 마두동에는 플러스 팔십이로 나타나는데 일월 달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 마이너스입니다. 일월 달과 이월 달은 그 전세시장이 동구에서 마이너스 십사, 또 이 마두동에서는 마이너스 이십칠, 이 전세시장이 약간 그 고개를 숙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년 보면 이 일월 달에는 움직임이 그렇게 없고 꼭 이 설 쉬고 난 이후 다시 한번 전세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 삼월 안쪽으로 움직이는 분들 사월 이때에서 많이 또 이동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 마두동 강촌마을 삼 단지 패밀리 아파트를 한번 방문해 봤는데요. 어, 여기도 이제 이 신고가로 계속 거래는 이루어지면서 또 현재 입주할 수 있는 매물이 귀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이 매물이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줄지만 아마 간혹 거래가 되는 것이 신고가로 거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 집 마련을 아직 못 하신 분들은 빨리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이, 어, 상책이라고 보고요. 또 요즘에는 가수이자가, 어, 없기 때문에 그래도 내 집 마련하기는 집값은 올라가 있지만 그래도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산 전지역 그 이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이나 또 조금이라도 부자가 되고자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을 찾아주시면 좋은 정보와 좋은 매물 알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